창세기 50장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숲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타장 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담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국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유당강 건너편이더라. 아멘. 웰컴 가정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충만하길 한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유일한 소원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고백받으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드디어 요셉과 형제들은 그들의 아버지 야곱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이가난한 땅을 향하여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7절 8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요셉이 아버지 야곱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가나한 땅으로 올라가는데요. 함께 동행한 사람과 남은 사람이 누구인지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죠. 먼저 함께 동행한 사람은요. 이집트의 바로 왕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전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모든 가족들과 요셉의 형제들과 아버지 야곱의 다른 가족들이 모두 함께 이가나한 땅을 향해 올라갔 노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사람들이 누구인가 하면 어린아이들과 양 떼와 소 떼만 이 고센 땅즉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이집트에 내려와 살던 곳인 이 고센 땅에 남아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함께 동행한 무리가 있었으니 본문 9절입니다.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더라. 야곱의 아들들의 가족들과 요셉의 가족들 그리고 이집트의 바로 왕의 신하들과 원로들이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큰 무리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병거와 기병까지 함께 했는데 그 규모가 심히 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무리가 드디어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합니다. 본문 10절입니다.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다 타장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국하였더니 아, 잠시 지도를 보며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여기 요단강 건너편 아닷이라는 지역은요. 지금 보고 계신 지도에서 요단강 오른편에 있는 곳을 말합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 이동 경로는 이집트로부터 출발한 야곱의 장례 행렬의 이동 경로를 표시한 것입니다. 그렇게 이들은 애굽의 고센 땅을 출발하여 애돔을 거쳐 모압 그리고 암몬을 지나 이곳 아닷에 도착을 했고요. 거기서 요셉은 아버지 이 야곱을 위해 7일 동안 애곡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야곱이 자기를 묻어 달라고 명령했던 곳은 사해와 요단강의 왼쪽 편에 있는 헤브론이었는데요. 지금 이들이 이동한 경로를 보면 바로 헤브론으로 가지 않고요. 애돔을 거쳐서 멀리 돌아오고 있는 모습을 볼수 있어요. 직접 바로 가는 것이 더 가까운 길인데 멀리 돌아갔죠 학자들의 여러 의견이 있는데 아마도 애돔에 살고 있는 야곱의 형 에서에게 들러서 야곱의 장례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애돔을 거쳐 아닷에 도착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요셉은 아닷에서 아버지를 잃은 슬픔을 울음으로 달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요. 요셉의 애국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이 강 건너에서 들리는 애곡 소리를 듣고요. 이집트 사람의 큰 애통이라고 하는 뜻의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아닷을 또 이름하기도 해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 가나안 땅을 향하는 야곱의 장례 행렬이 얼마나 큰 구묘였는지를 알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수만 해도 어마어마했는데 거기에 병거와 기병까지 동행했으니 그 규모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수 있어요. 한 사람의 장례 행렬인데 그것이 아무리 애굽 총리의 아버지 장례를 할지라도 더군다나 이집트 사람도 아니고 저 멀리 변방의 이방인일 뿐인데 너무 거창한 장례 행렬이 아닐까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먼저 오늘 이 대규모 장례 행렬의 본질은요. 아주 간단하게 애굽 총리의 아버지의 장례를 위한 행렬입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적인 본질이에요. 그리고 이 장례 행렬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것, 즉 야곱의 아들들과 그의 가족들이 함께하는 것은요 기본이겠죠. 하지만 거기에 이집트 바로왕의 궁전의 원로들과 이집트의 원로들, 그리고 이집트의 병거와 기병들이 함께 동행했던 것을 우리는 형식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야곱의 장례 행렬의 본질과 형식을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가끔 오해하거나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일이든 본질을 너무 중요하게 여긴 나머지 본질과 함께 있는 이 형식을 무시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들이 교회 예배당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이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본질이죠. 교회 예배당에 나가는 것은 형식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형식보다 본질이 더 중요하다는 이유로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더 중요한 본질이기 때문에 나는 굳이 교회 예배당에 나가야 하는 이 형식에 얽매이지 않을 것이라고 나는 어디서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본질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 한다면 과연 이 말이 성경적인 의미일까요? 우리의 아주 큰 잘못 중에 하나는요. 본질을 너무 중요하게 여긴 나머지 형식을 무시해버리거나 작게 여기는 경우가 종종 아니, 어쩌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본질이 가장 중요하지요. 하지만 그 본질을 본질되게 하는 형식도 동일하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야곱의 장례 행렬에서 모든 형식을 다 걷어내고 야곱과 요셉의 가족들만으로 이 장례 행렬을 이루어도 큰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마다의 의미가 있는 역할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동행했기 때문에 야곱의 장례 행렬이 더 의미가 있었고요. 야곱의 장례라는 이 본질이 더 가치 있는 모습으로 지켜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과삶 속에서도 이렇게 본질을 너무 크게 여긴 나머지 형식을 무시하고 있는 모습은 없는지를 우리 삶을 돌아보셔서 우리의 삶의 본질을 더 아름답게 하고 더 의미 있게 하고 더 가치 있게 하는 이 형식이 이 본질과 조화로운 균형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며 또이 땅을 살아가며 이 본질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본질을 너무 중요하게 여긴 나머지 형식을 때론 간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형식도 얼마나 중요한지, 이 형식 때문에 본질이 더 가치 있는 모습으로 더 본질되게 하는 그런 의미 있는 모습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본질과 형식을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며 우리가 따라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정신없이 정신 없이 세상을 살. 도 없이. so oh. i